전기차 업계에 따르면 지난 일월 기아 이브이식스는 영 대, 니로이브이는 한 대가 팔렸습니다. 현대차 사정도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아이오닉 파이브는 칠십육 대, 아이오닉 식스는 이십삼 대를 판매하는 데 그쳤습니다. 업계에서는 전기차 판매 급감의 원인으로 바로 보조금 문제를 꼽고 있습니다. 정부는 올해 오천칠백만 원 미만 전기차에 대해서만 보조금 전액을 지불하기로 했는데 이때 지원되는 보조금의 금액은 최대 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오천칠백에서 팔천오백만 원 사이 금액의 전기차에는 오십 퍼센트의 보조금을 지급하고 팔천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전기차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아예 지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또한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 보조금 단가를 추가 하향 조정할 것으로 전해져 전기차 업체들의 시름은 깊어지는 중입니다. 해외 전기차 시장의 사정은 어떨까요? 유럽과 미국에서의 전기차 판매도 급감하고 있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보조금 축소는 비단 우리나라뿐만이 아닌 전 세계적인 추세이기 때문입니다. 유럽도 전기차 보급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일월 유럽 전체 전기차 판매량은 구만 삼천삼백오십일 대로 전년 대비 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유럽 국가 중 독일, 스웨덴, 노르웨이에서는 보조금 지원을 축소하자 전기차 판매가 줄었습니다. 미국도 IRA 여파로 전기차 보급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 그룹의 현대차, 제네시스, 기아의 경우 이 개월 연속 최대 판매 실적을 기록했으나 미국의 인플레이션감축법 여파로 전기차 판매량은 감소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자동차의 가격은 점점 비싸져 보조금 없이는 판매가 쉽지 않다고 말하는데요. 이달 십칠일 공시된 현대자동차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현대차의 지난해 국내 승용차 평균 판매 가격은 무려 오천삼십일만 원인데요. 전기차가 출시된 이후 이 평균가는 매해 상승 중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전기차 보조금이 없으면 사실상 전기차가 내연기관차에 비해 비싼 게 사실, 완성차 제조사들은 전기차 수요를 확보하기 위해 배터리 등 차량 생산과 관련한 비용을 줄여야 하는 부담이 커질 것 등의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과연 전기차 시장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